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범어천자문 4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각갈간이 되겠습니다. 각갈간이 되겠고요. 이렇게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niyata, 또 알파벳으로 이렇게 니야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자로는 이 이하다가 되겠고요. 발음을 이제 이 알파벳 발음과 맞춰서 니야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이 니야타를 이 알파벳과 데바나가리 문자를 보고 또 실담자로 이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나를 써주시고 단음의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의 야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야를 써주시고 또 기본의 타입니다. 그래서 자, 어렵지 않는 글자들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써주면은 니아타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동국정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이렇게 칸의 평성에 2권의 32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동국정운의 표기법을 잘 봐주시고요. 이 전서체로는 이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이 여진 문자로는 이제 따로 단독으로는 찾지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간각이라는 글자를 여진문 사전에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간각을 보면은 이렇게 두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진 문자로 나와 있는데요. 발음을 보면은 이제 첫 번째 글자가 이렇게 포조가 되겠고요. 이 첫 번째 글자가 포조, 이 두 번째 글자가 이렇게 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가 됐습니다. 그래서 포조루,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간각이란 말로 단어로 보면 되겠고요. 이렇게 이 여진 문자에서 보면 이제 문자표로 보면은 이 첫 번째의 포조는 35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이 루는 이렇게 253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빈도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따로 거란 대자나 소자에서는 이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이제 너무 이제 좀 빈도수가 적다 보니까 찾지를 못하던 중에 이 몽고 자운이 좀 생각나서 찾아봤더니 마침 이 간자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몽고 자운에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가끔 보셨을 이렇게 파스파 문자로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이 파스파 문자의 이제 글자별로 이제 발음기호로 보면은 이렇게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칸이죠. 그래서 KHA의 칸입니다. 그래서 위에 글자가 윗부분이 이제 KHA의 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나의 글자를 붙여놓고 글자를 합성해서 이 아의 발음을 빼면은 이렇게 이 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실 음가에서 이제 발음기호 상으로는 학자들이 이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쉼표를 해준 상태로 해서 칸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이제 글자를 이제 이 첫 번째의 알파벳은 이제 실제의 발음에 대한 그 음가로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실제 현실 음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실담자를 익히고 또 데바나가리 문자를 익히고 또 계속해서 티베 문자를 익히면서 또 티베 문자표와 함께 이 파스파 문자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다 가다 이 학문을 또 연결해 보면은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이제 몽고 자운이 또 훗날에 또 이 조선에 들어와서 또 많은 이 의문의 그런 체계에 또 영향을 미쳤으리라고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몽고 자운이 중요한 것이고요. 몽고 자운과 또 이렇게 동국 자운을 또 연결해서 공부를 하면은 또 공부가 좀 더 진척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실담학과 함께 또 문자학, 고전의 학문을 또 같이 접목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학문의 세계가 넓어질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